부인, 무사한가?
그래, 지금은. 씨발 정신 나갔어?
설명할 시간이 없어. 일단 만나자.
어딘데?
아인 스트리트에 있는 빈 아파트에 있어. 2층 303호야. 4번 두드려. 서둘러. 왔어. 빨리 들어와. 놈들한테 잡혔을까 걱정했어.
아까는 씨발 무슨 개또라이 짓을 한 거야?
진정제를 썼어. 추적장치를 켜려고 하셨거든. 어쩔 수 없었지. 차를 권해드렸는데.
또라이세요? 아라사카 하나코를 납치해놓고 뭘 어째?
정중하게 거절하셨어. 요리노부에 대해 사실대로 말하면 돼. 그리고 네 조건도 확실하게 제시해. 네 말은 들으실지도 몰라. 하나코사마, 彼女が例の人物です。どうか話を聞いてあげてください。
그날 밤 콘페키 플라자에서 아라사카 사부로가 죽는 걸 봤어. 독살이 아니었어. 그건 당신 오빠가 꾸며낸 거짓말이야. 요리노부가 죽인 거야.
제정신이야? 그런 헛소리를 내가 믿을 것 같아?
내가 제정신으로 보여? 내 머리에 기억 흔적이 있어. 당신 내 인격 구성체가 있다고!
기억 흔적?
그래. 요리노부가 내 덫에 빼돌리려던 걸 훔쳤거든. 그리고 도망치다가 머리에 총을 맞았는데 렐릭 덕분에 살아났지. 근데 이젠 이 씨발 것이 날 죽이고 있어. 멈춰야 돼.
하나코님, 부인은 요리노부가 저지른 범죄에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하나코님께서 렐릭 문제를 도와주시면 저 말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하나코님, 방금 들었어? 확인해봐.
씨발, 이건 느낌이 쎄한데?
예, 하필 이럴 때. 우리 찾았어.
엎드려! 씨발 움직이지 마!
빨리 도망치지 않고 뭐 하는 거야?
타케무라를 두고 갈 수 없잖아.
버려! 어차피 돼졌어. 사이좋게 돼지고 싶냐? 몸을 낮춰! 경기는 초지.
손 머리 위로 올리고 나와!
이거.
시발, 왜 정신을 잃고 지랄이야. 일어나. 정신 차려. 당장 튀어야 할 거 아니야. 이 모텔 우리 같은 상등신 새끼들 살라고 지은 건가? 에어컨도 나갔고 약쟁이가 버린 바늘에다 변기는 막혔고. 어떤 미친 새끼가 이런 곳에서 잠을 자는데. 나이트시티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잖아. 시내에서 나오면 그냥 지나치고 들어가는 길이면 시내에서 잘 거고. 이딴 데 모텔은 왜 지어놓은 거냐고. 어?
조니,
왜?
그 주둥이 좀 닥쳐라. 제발. 지금 이 상황에 개소리나 지껄인다고 뭐가 달라지냐?
상황 한번 족같네.
조니 좀 닥치라고!
이게 뭐냐? 죽치고 앉아서 씹사카 타격대가 쳐들어올 때나 기다리냐? 누가 노크하면 시발 묻지도 말고 존나 갈겨. 돼져도 타케무라처럼 돼지진 말자. 들었어?
차소리.
이 시간에 이런 곳에? 님이 한 명인가? 총 준비해, 보이. 대답하지 마.
VC에게 전할 말이 있어요.
열 생각하지 마.
자는 거예요? 좀 일어나 봐요. 안에 있는 거 알아요.
누구야? 누구냐고 묻잖아!
아, 모텔 사람들 전부 듣게 할래요? 그냥 문 열래요?
총 있으니까 허튼 짓 하지 말고.
아, 진짜. 아, 벽에 저거 뭐죠? 피예요?
그래, 별 하나도 아까운 모텔이야. 그래서 뭐라고? 전할 말이 있다고?
눈앞에 있잖아요. 아, 바로 시작하죠.
뭘 시작해?
돌이잖아.
대리인이거나.
한 가지 확실히 하자면 난 여전히 네가 미쳤다고 봐. 하지만
혹시 하나코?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일 수 없어. 널 믿어볼게.
날 어떻게 찾았지?
도시에서 나가기만 하면 못 찾을 줄 알았어? 타케무라가 너한테 추적 장치를 붙였다더군. 하지만 그런 건 필요 없어. 아라사카는 누구든 찾을 수 있으니까.
도자기 같은 년.
그러게 진작에 좀 믿지 그랬어. 그럼 타케무라도 안 죽었잖아.
하나만 말하지. 타케무라는 이 대화 자리를 만들기 위해 모든 걸 바쳤어. 걸맞은 예의를 갖춰.
그래.
요리노부가 회사 심장부에 단검을 꽂아놨어. 서둘러 조치를 취해야 돼. 넌 요리노부의 범죄를 입증할 살아있는 증거잖아. 날 도와줘.
그쪽이 먼저 도와줘야지.
시간이 없다니까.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해.
나도 시간이 없어. 곧 죽게 생겼거든. 시체를 증언석에 앉히려면 좀 힘들걸?
나도 알아.
미코시에 대해 아는 걸 전부 말해줘.
미코시, 아버님의 주력 프로젝트였지. 데이터 요새야. 서버는 지구 전역을 도는 궤도 기지에 있어. 인격 구성체나 디지털화된 정신체를 복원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지.
감옥인가?
관점에 따라 다르지. 어쨌든 미코시는 네 문제의 해결책이 아니야. 렐릭과 구성체 생성 공정에 대해 잘 모른다면 아무 의미도 없어.
도망자를 찾았어. 헬맨이 강타오 품속에 숨어있더라고. 얘기해보니 조만간 기억 흔적이 날 집어삼킬 거라던데 멈출 수도 없고.
과학자치고는 의외로 꽤 단정적인 결론을 내렸네.
그래도 렐릭의 설계도는 손에 넣었어. 작동 방식에 관한 정보랑 프로젝트 관련 기술 문서도 얻었고.
괜찮네. 헬맨이 아직 살아있다면 더 좋겠고. 아라사카 몰래 빠져나가려 한 대가는 내가 직접 치르게 해주지.
알트 커닝햄과 직접 만났어.
그 커닝햄을?
소울킬러의 제작자 맞아. 지금은 자체 개조한 버전을 쓰던데?
그거 꽤 도움이 되겠는데?
지금 확보한 건 그 정도야. 어쩔래?
직접 만나야겠어. 도심의 엠버스에서 봐. 조용한 곳이지. 다만 하나만 명심해. 이제부터 우리 둘 다 각별히 조심해야 될 거야. 자, 내 임무는 끝났어.
그런데
왜?
아라사카 정예부대가 들이닥치는 게 더 나았겠어.
원하는 건 얻었잖아. 설마 대리인한테 쫄았어?
족가.
생각을 해봐. 어제까지 하나코는 안전한 세계에 살았어. 지금은? 도시는 낯설지, 오빠는 살인자지, 좀도둑까지 나섰잖아. 그래서 대리인을 보낸 거야. 혼자가 됐잖아? 지금 존나 똥줄 타고 있을걸?
아하, 철캉.
뭐? 철컹이라고?
하나코가 너한테 목줄 채우는 소리야.